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세계 기차 여행을 떠나요. 놀이와 학습을 동시에 즐기는 요리조리 열어보는 세계의 기차 토이북이 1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시나모롤 매직 스티커북과 연필선인장으로 즐거운 놀이 시간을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8,500원의 귀여운 시나모롤과 함께 상상력을 키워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토리와 만들기 꼬물꼬물 스퀴시북으로 아이와 즐거운 시간 어떠세요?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상상력을 자극하는 놀이책으로 아이의 창의력을 쑥쑥 키워주세요. 2위입니다. 지구를 지키는 용감한 미니카 합체 로봇. 종이접기로 만드는 신나는 놀이와 지식오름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새콤달콤 티니핑 시즌4 마그네틱 코디놀이로 즐거운 상상을 펼쳐보세요. 아이누리 토이북으로 20% 할인된 가격 16,000원에 만날 수 있어요. 아이들의 창의력과 집중력을 키워주는 멋진 놀이책입니다.